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오늘도 헬스장에서 쓸 수 있는 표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전까지는 이제 상담 이런 내용이었다면 이제는 우리가 이제 그 운동을 하면서 이루어질 수 있는 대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부터 갈게요. TGIF Friday, December 19th, 2025. 자, 오늘의 질문은 짜잔. 기계 사용하는데 도움이 필요한가요? 기계 사용하는데 도움이 필요한가요? 그러니까 이제 뭐 기계를 쓰려고 하는데 막 이렇게 어물쩡어물쩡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물어볼 수 있겠죠. 기계 사용하는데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답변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신은 필요합니까? Do you need? 바로 나와야겠죠. 그죠? Do you need? 뭐 어떤 도움. 그냥 help이에요. Help. Do you need help 하면 도움이 필요합니까? 근데 뭐뭐 하는 것에 대해 이럴 때는 with the machine. 그 기계를 가지고 이제 계속 이렇게 기계 주변에 이러고 있으니까 그냥. 그리고 그 운동기구는 다 machine을 씁니다. Machine. 그래서 do you need help with the machine? 이렇게 물어보시죠. Do you need help with the machine? 이런 식으로 해서 기계 사용하는 데서 무슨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그래서 do you need help with the machine? 이런 식으로. 그래서 do you need help? 이거 자체가 도움이 필요하세요? 이렇게 하나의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뭐라고 얘기했어요? 네, 제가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몰라요. 이 기계 사용하는 방법을 모릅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Yes, I don't know. 그럼 그 다음에 I don't know 이 기계를 사용하는 방법을 요거를 이제 써주시면 돼요. I don't know how to use this one. This machine에 그냥 this를 끝내두고 this one 이렇게 써도 돼요. 그래서 이 기계를 쓰는 방법을 모릅니다. Yes, I don't know how to use this one. 아, 이 기계 쓰는 방법을 몰라요. 그러니까 how to use 하면은 뭐뭐 사용하는 방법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뭐 how to eat 하면 먹는 방법, how to work out 운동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말을 쓰는 거예요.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Yes, I don't know how to use this one. 네, 이 운동기구 이걸 쓰는 방법을 저는 몰라요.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기계 사용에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Do you need help with the machine? 한 번 더. 기계 사용에 도움이 필요합니까? Do you need help with the machine? 뭐라 그랬어요? 네, 제가 이거 기계 사용할 줄 몰라요. Yes, I don't know how to use this one.
자, 한 번 더. 네, 제가 이 기계 사용할 줄 몰라요. Yes, I don't know how to use this one. 자, 좋습니다. 이번엔 제가 먼저 질문해 볼 테니까 답해 보세요. Do you need help with the machine? 자, 이번에 여러분들 질문해 주세요. Yes, I don't know how to use this one. That's it for today. See you tomorrow. Bye bye.